2015년 12월 25일 성탄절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09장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09장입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에 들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아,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아, 구주 나셨도다. 아멘. 하나님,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놓여 있는 우리에게 오셔서 주님 이제는 우리의 생명이 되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늘 주님 앞에 빛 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주의 귀한 여종들의 삶이 이제는 주님만을 바라고 주님께서 주시는 영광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성탄절 새벽 예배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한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 한 절이니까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천천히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천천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 성탄절 새벽 예배 말씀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같이 한번 따라해 봅니다. 시작.
내 삶의 한복판에 텐트를 치신 하나님. 시작. 내 삶의 한복판에 텐트를 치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텐트는 뭐냐면 여러분 조금 이따 살펴볼 거죠. 성막, 장막, 이걸 이제 텐트라고. 성막, 장막을 영어로 말하면 텐트예요. 그죠? 그 텐트를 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시죠, 여러분? 그죠? 그 아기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믿습니까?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 이렇게 차를 타고 오면서 극동방송에서 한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새벽에 하는 말씀 중에 초대교회 때는 정말로 예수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만 교회 일원이었대요. 이 말은 뭐냐면 요즘 교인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제 말이 <laughs> 아니에요. 교인들이 너무 많아서 교인들 중에 정말로 예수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자기는 자기가 있는 교회도 많은 성도들이 모이지만 예수님은 만백성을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극히 소수 이 사람들만 위해서 온 것 같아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 들어서 저도 좀 찔리더라고요. 뭐냐면 정말로 제 가슴 속에 예수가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가? 정말 예수님 오심을 정말로 나는 기뻐하고 있는가? 자, 이 말씀은 뭐냐면요, 지금 이 땅에서의 삶보다 예수님 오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예수님의 삶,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오셔서 이 땅을 구원하실 그 시기, 그것들에 대한 정말로 나의 갈급함이 있는가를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너무 잘 살면, 여러분, 너무 잘 살고 너무 부족한 게 없으면 그런 갈급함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는 거예요. 저는 그 목사님 얘기 들으면서 그렇구나, 정말로 내 안에 갈급함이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갈급함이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갈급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신 거예요. 그죠? 오늘 주님 우리에게 그 갈급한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주시는지, 그리고 그 따뜻한 아기 예수의 손과 발이 여러분의 차가운 손과 발을 녹여주는 이 아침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사랑의 반대말이 뭔지 아세요? 사랑의 반대말. 미움? 아니에요. 미움 아니에요. <laughs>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에요. 무관심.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데 이 사람한테 무관심하면 그게 반대말이에요. 자, 이걸 조금 더 리얼하게 말하면 사랑의 반대말은요, 거리두기예요. 거리두기예요. 자, 이 말은 뭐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의 냄새, 그 사람의 향기를 맡을 거리까지 가까이 가지 않습니까? 그게 사랑인 거예요. 내가 우리 손자를 사랑하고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면 어떻게라도 볼을 한 번 더 비비고 싶고, 어떻게라도 한 번 더 안아주고 싶고, 어떻게라도 한 번 더 도닥여주고 싶은 거예요. 제가 여러분을 이렇게 안아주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을 가까이 안고 여러분의 향기를 맡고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가를 늘 내가 알고 싶어 하기 때문에 여러분을 도닥여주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랑에 반하면 거리두기예요. 내가 그 사람 미워하면요, 거리를 둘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읽은 요한복음 1장 14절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거리 좁히기의 끝판왕이에요. 한번 보세요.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인 인간이 되신 거예요. 여러분, 이걸 상상해 보셔야 돼요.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대요. 자, 이거는요, 사람이 개미가 되는 것보다 훨씬 더 비하적인 표현인 거예요. 더 충격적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종교의 신들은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정성을 다해서 너희가 모든 것을 나에게 바치면 내가 그때 너희를 받아주겠다. 이게 세상의 종교입니다. 불교뿐만 아니라 이슬람 모든 종교가 너희가 최선을 다해서 나를 섬기면 그때야 내가 너희를 받아주겠다라는 게 세상의 종교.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뭐죠? 내가 너희에게로 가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의 삶의 엉망인 곳으로 가고 너희의 마구간인 곳으로 내가 가서 그곳에서 너희와 함께 기꺼이 해주겠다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맞는 성탄의 기쁨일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성탄의 신비인 것입니다. 자, 먼저 오늘 말씀 한번 봅시다. 오늘 말씀 요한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을 로고스라고 얘기합니다. 로고스가 말씀이란 뜻입니다. 당시 헬라 철학에서 로고스 말씀이라는 것은요, 우주를 다스리는 차가운 이성, 원리, 그러니까 이성이나 원리 이런 것들을 말했던 거예요. 그런데 즉 이 말이 뭐냐면 감정도 없고 눈물도 없는 추상적인 개념이 로고스 말씀이라는 개념이었습니다. 근데 요한은요, 이 말씀이라는 개념을 전혀 다르게 선포합니다. 뭐라고 선포합니까? 그랬던 로고스, 원리였던 로고스, 피도 눈물도 없는 가치관이었던 로고스가 뭐가 되었다? 육신이 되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대단한 진리를 발견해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육신이라는 말은요, 샤르크스라는 말이에요. 샤르크스라는 이 말은요, 뭐냐면 썩어질 육체, 상처 입기 쉬운 살덩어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귀한 육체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몸, 썩어질 육체, 연약할 육체, 이걸 샤르크스라고 말하는 이게 바로 로고스, 즉 하나님의 말씀, 그 가치관이었던 뭐죠? 추상적인 개념의 그 감정도 눈물도 이 가치관이 살덩어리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살덩어리. 우리가 가진 살덩어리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정말로 대단한 진리의 선포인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 이겁니다. 하나님이 입은 육체, 로고스인 하나님이 입은 육체, 샤르크스는 늘 배고프고 늘 피곤하고 늘 채찍에 맞으면 살이 찢어지는 고통의 연약한 육체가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저께 김장 준비한다고 그 다음에 만두 빚는다고 피곤하죠. 이 피곤한 육체를 누구도 똑같이 입고 오셨다? 하나님도 똑같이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진리인지 우리가 빨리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은 뭐냐면요, 이런 육신을 입고 왜 하나님이 왜 이렇게 육신을 입고 왔을까요? 우리를 이해하기 위해서예요. 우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즉 우리가 겪는 아픔, 슬픔, 고통, 고난을 글로 배우지 않고 직접적으로 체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 창조주, 구원자, 성령님이신 그 하나님이 직접 우리처럼 썩어 없어질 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날이 뭐다? 오늘 바로 성탄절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을 히브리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이 말은 뭐냐면 여기서 동정한다. 주님이 우리를 동정한대요. 여기서 말하는 동정한다는요, 불쌍히 여긴다는 말이 아니고 함께 따라해 봅시다. 함께한다. 그렇죠. 동정한다. 동정하지 못하실 이 대제사장이 아니요. 이 말은 내가 너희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대제사장으로서 오늘 이 땅에 아기의 몸을 입고 지금 이곳에 왔다, 이런 표현인 거예요. 즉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고통을 느끼시고, 우리와 함께 가난을 느끼시고, 우리와 함께 배신과 상처의 쓰라림을 함께 느끼시고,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내는 슬픔을 함께 느끼신다는 거예요. 함께, 함께, 함께. 육신을 입고 몸소 그것을 다 겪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는요, 뜬구름 잡는 위로가 아니라니까요. 정말로 하나님의 위로는요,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위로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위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함께 와주신 거예요. 자, 그 말이 뒤이어서 나옵니다. 그 말이 뒤이어서 뭐라고 놀라운 단어가, 제가 지금 설명했던 놀라운 단어가 나옵니다. 그 뒤에 단어가 뭐죠? 우리 가운데 뭐하다? 그렇죠. 여러분, 이 부분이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이게 스케노라는 히브리어인데요. 우리 가운데 거하심이라는 말은 이걸 문자적으로 하면 우리 가운데 텐트를 치심에 이거예요. 텐트가 뭐랬죠? 장막, 성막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거하심이라는 말은 내가 너와 함께 살려고 텐트를 치고 너의 마음 안에 들어갔다, 이런 표현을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이 어디에 나오냐면요, 출애굽기 40장에 나와요. 출애굽기 40장에 뭘 뜻하면 성막을 뜻하는 거예요.
출애굽할 때, 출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 어떻게 했습니까? 광야를 지나가다 하나님이 멈추라 하면 제일 먼저 세웠던 게 뭐죠? 성막을 세웠던 거예요. 이 성막. 이 성막이 지금 여기서 말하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하는 이 성막을 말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요, 화려한 궁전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오늘 성탄절 메시지도 여러분에게 말씀 나눌 거지만 하나님은 화려한 궁전에 오신 것이 아니라 먼지 나는 광야 한복판에 텐트, 성막을 치시고 당신의 백성들과 어떻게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이 표현이 뭐다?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즉 예수님은요, 이 땅에 잠시 잠깐 놀러 오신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잠시 잠깐 방문하신 것이 아니라 먼지나고 냄새나는 거친 광야 같은 우리 인생의 한복판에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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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와 함께 살려고 지금 우리의 마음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 이걸 믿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기분 좋으면 예수님이 있고 내가 기분 나쁘면 예수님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인정하는 인정하지 않든 그 예수님은 지금 어디 계신다? 어디 계신다? 다시 한번 어디 계신다? 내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내 안에 거하심에, 이렇게 된 거예요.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지와 상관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실 때 화려한 궁전이 아닌 냄새나는 마구간에 오신 거예요. 왜죠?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불결하고 냄새나는 곳이기 때문이에요. 나밖에 모르고 이기적이고 어떤 일이 있으면 내 위주로 하려고 생각하고 이 더럽고 추악한 마구간 같은 내 마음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고 그곳에 당신의 텐트를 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 나는 너희의 삶에 가장 지저분하고 감추고 싶은 그 부끄러운 자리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굳세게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이 가정에 남들에게 들키기 싫은 아픔이 있습니까? 근데 그곳에 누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 실패의 잿더미가 있습니까? 그곳에 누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바로 그곳에 텐트를 치고 여러분과 함께 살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성탄절은요, 내가 거룩한 곳을 찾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잘 들으세요. 성탄절의 의미가 뭐냐면요, 내가 거룩한 곳을 막 찾아서 헤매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비참하고 숨기고 싶은 아픔과 상처에 찾아오신 예수님이 뭐하는 날? 발견하는 날이에요. 여러분, 이미 오셨다니까요. 비참한 내 삶에 어두운 내 삶에 숨기고 싶은 내 어두운 이 과거에 주님 이미 내 안에 텐트를 치시고 장막을 치시고 성막을 치시고 지금 살고 계신다니까요. 그럼 이 성탄절날 우리는 뭐 어떻게 발견해야 한다? 내 안에 계신 아기 예수님을 발견하는 날이 바로 성탄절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뭐라고요? 은혜와 진리가 뭐하더라? 충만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탄절 아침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아니에요. 뭐죠? 누굴 발견해야 되죠? 지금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신음소리도 들리는 바로 그 옆자리에 지금 하나님 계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그 베개 밑에 예수님은 지금 장막을 치시고 텐트를 치시고 여러분과 함께 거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기쁜 날 임마누엘 하나님을 전심으로 환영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 누추한 제 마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예수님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가 바로 아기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뭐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걷어내고 여러분에게 한이 없는 영원한 평강과 위로와 충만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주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를 사랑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 차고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렇게 성탄절 예쁘게 한번 보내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과 가정과 일터 위에, 그리고 우리 소풍가는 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주님의 귀한 여종들, 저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고, 저들의 아픈 곳, 저들의 아버지 상처 입은 모든 곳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이제는 온전하게 하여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사오니 오늘도 아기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동행을 시작하여 내 삶에 거하시는 주님을 발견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배고픔, 하나님 우리의 간구, 하나님 우리의 고통, 고난을 함께 하시기 위해, 함께 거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믿습니다. 이제는 그 하나님만을 믿고 따라가며 주님이 주시는 그 평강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귀한 소풍가는 모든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픕니까? 지칩니까? 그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고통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넘치고, 고난 가운데 은혜가 넘치고, 우리의 실패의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칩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발견하며 귀한 성탄절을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주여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성령 충만한 은혜가 주님 우리의 삶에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절 새벽에 나온 주님의 귀한 여종들 붙들어 주시옵고 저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고난과 핍박이 아닌 주님의 평강과 은혜를 누리는 귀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은혜 받길 원하십니다.